원장님, 저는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입니다. 류마티스 약을 복용한 지 이 년째고요. 신문을 보니까 우리나라가 항생제의 남용이 심각하다고 해서 걱정이 되던데요. 류마티스 약에도 항생제가 들어있나요? 이렇게 보내주셨네요.
네. 그 우리나라에서 항생제 남용이 많은 것은 감기를 걸린 분들이 병원에 갔을 때 항생제를 받거든요.
예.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항생제 남용이 많은 거고요.
음.
그러니까 전에 이제 나온 그 외국과 감기 치료 때 비교하는 다큐멘터리에 있었는데요.
네.
한국이 이제 항생제 처방을 너무 많이 하는 거예요.
음.
왜냐하면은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어떤 의료보험적인 부분에서 병원 입장에서는 약을 많이 처방할 수밖에 없는 구조도 있고, 그리고 환자분들 입장에서도 감기 걸리면은 우리나라 국민들 대부분은 빨리빨리가 좀 많아요.
네. 음. 네.
그래서 <laughs> 약을 빨리 먹고 빨리 떨어져야 돼요, 감기가.
맞습니다.
예. 그래서 병원 가는데 의사 선생님이 약을 적게 주거나 천천히 낫게 준다면은 그 병원이 안 돼요.
예. 예.
한국에서 감기 환자를 많이 보는 병원은 항생제도 많이 주고 스테로이드까지 쓰는 병원은 환자분들이 바글바글하죠.
예. 아.
근데 양심적으로 이제 항생제를 환자분들한테 안 주고 스테로이드를 안 주는 의사 선생님들이 계시거든요.
예. 예.
병원에 환자가 없어요. 그런 분들은. 왜? 빨리 안 나니까.
예, 맞습니다.
근데 진정한 그 의료적인 측면에서 보면은요, 국민들의 국민 건강 차원에서 보면은 항생제를 안 써야지만 음. 다음에 감기가 덜 걸려요. 그 이유는 항생제를 쓰면은 장 내에 세균총이 죽어요.
네. 아.
미생물 군집이 있어요. 우리 사람은 미생물 덩어리가 장 안에서 이렇게 군집이 돼 있는데 항생제를 쓰면 그게 죽어요.
네네네. 음. 네.
그러면은 한 번 죽은 그 미생물 균은요, 사 년, 오 년이 지나도 살아나질 않아요.
살아나지 않나요?
그래서 항생제를 오래 먹은 아이들이나 어른들일수록 점점 약이 안 들어요. 왜? 미생물 군집이 없어서.
어.
그리고 면역 기능이 떨어져요. 우리 몸의 장에서 대부분의 면역 기능을 담당하거든요.
예.
장에 있는 미생물 상태가 죽으니까 면역력이 떨어져 가지고요, 감기 툭 하면 걸리고, 그리고 장에 미생물 군집이 없으면은 홍삼을 먹어도 면역력이 올라가질 않아요.
네. 어.
왜냐면은 홍삼에 있는 진세노사이드라고 하는 면역력 올리는 성분이 있는데 장에 미생물이 없으면 흡수가 안 돼요.
네. 아.
그러니까 먹은 게 그대로 그냥 대소변으로 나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홍삼을 먹어도 장에서 흡수를 해줘서 면역력이 증가되는데, 항생제 많이 드신 분들은 홍삼 먹어도 미생물에서 군집이 없으니까 장에서 흡수가 안 돼요.
그렇죠. 아. 그렇군요.
그래서 항생제 남용이 심각하긴 해요.
음.
이게 결국은 면역력 저하를 일으키고 우리 몸의 생태계가 깨지니까 어떤 나중에 다양한 질병을 일으키는데 그게 아직 구체적으로 밝혀져 있지 않아서 그러지 문제는 문제입니다.
어.
근데 이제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분들은 류마티스 약에 항생제는 없는데 다만 방광염이나 눈에 뭐 어떤 결막염이나 이런 염증이 잘 오거든요.
음. 네.
그럼 그때그때마다 항생제 처방을 복용한 경우가 많이 생기죠.
아.
그러니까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분들은 항생제를 쓸 상황을 만들지 않도록 노력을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네.
그렇군요. 오늘